식물 킬러에서 식물 집사로 또 죽였어. 저는 시들어버린 몬스테라를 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. 이번 달만 세 번째. 친구들은 저를 식물 킬러라고 불렀죠. 회사 선배가 말했습니다. 재능 문제가 아니야. 딱 5가지만 알면 돼. 빛, 물, 온도, 통풍, 습도. 반신반의했지만 다시 도전했습니다. 빛 창가 12M, 직사광선 피하기. 물 겉흙 마르고 23일 후 과습주의. 온도 18도에서 26도, 에어컨 바람 피하기. 통풍 하루 10분 환기. 습도 분무 12회, 겨울엔 필수. 3개월 후 제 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몬스테라는 새 잎을 5장이나 냈고 친구들이 비결을 물었죠. 빛은 생명, 물은 조절, 공기는 순환. 이것만 지키면 돼. 1년 후 저는 식물 20개를 키우고 있습니다. 식물 키우기는 재능이 아니라 이해입니다. 5가지만 이해하면 누구나 식물 집사가 될 수 있어요. 빛은 생명, 물은 조절, 공기는 순환 마이너스 이것만 기억하세요.